안녕하세요. 피피채널입니다. 어, 이번 영상에서는 하나님의 교회라는 이단이 길거리에서 어떻게 사람들을 미혹하는지, 어, 포교 활동을 하는지에 대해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어, 이제부터 영상에서는 하나님의 교회를 그 단체, 어, 그 이단으로만 지칭하도록 하겠습니다. 길을 걷다 보면 가끔씩 이단들이 지나가는 사람들을 붙잡고 말을 거는 걸 볼 수 있어요. 저도 가끔씩 그런 사람들한테 붙잡힙니다. 그 이단도 그 단체도 이런 식으로 길거리에서 사람을 붙잡고 미혹해요. 사람을 붙잡아서 어떻게든 말을 섞으려고 합니다. 자기는 뭐 성경을 공부하는 학생인데 또는 전도하는 사람인데 이런 식으로 자기를 소개하며 어떻게든 말을 섞으려고 합니다. 그러면 보통의 사람들은 그냥 무시하고 지나가죠. 그냥 상대 안 하고 지나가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무시하지 않고 이런 식으로 대응을 해주시는 분들도 있어요. 저 교회 다니니까 저 전도할 필요 없어요. 그러면 그 이단들이 교회를 다니는 사람도 전도해야 한다고, 전도할 필요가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어, 기존의 교회들이 잘못되었다고, 그러니 자기가 진짜 진리를 알려주겠다는 식으로 말하며 전도하려고 해요. 말도 안 되죠. 기존의 정통교회의 가르침을 부정하는 것 그 자체가 자기가 진짜가 아니라 가짜라는 것을, 이단이라는 것을 증명해 줄 뿐입니다. 그리고 또 교회에 다닌 사람이라면 같은 기독교인으로서 같은 예수님을 믿고 또 같은 곳을 바라보며 사는 사람인데 왜 그런 사람을 전도해야 할까요? 분명 기존 교회들과는 다른 잘못된 무언가가 있기에, 꿍꿍이가 있기에 기존 교회의 가르침을 부정하고 자기가 진리를 알려준다고 말하는 거예요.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은요, 다 이단입니다. 그러니 혹시나 이런 사람들을 만난다면 그냥 어, 대응하지 마시고요. 말 섞지 마시고 무시하면 돼요. 무시하면 됩니다. 그런데 이러한 이단의 말을 듣고 호기심이 강한 몇몇 분들이나 또는 마음에서 정의감이 생겨난 분들은 그들과 대응해서 논쟁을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이단들이요, 이걸요 진짜 좋아해요. 오히려 논쟁하는 걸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어떻게든 말을 섞어서 미혹하는 게 일 차 목표이고, 그리고 그들은 이미 이런 논쟁에 대한 준비를, 대비를 완벽하게 하고 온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형광펜으로 가득 색칠한 어, 옛날 개역 한글판 성경을 손에 쥐고 자기들의 잘못된 주장을 설득시키기 위해 만반의 준비를 하고 온 상태이기 때문에 누군가 자기들에게 물어본다던가 논쟁을 해오는 걸요, 굉장히 좋아해요. 논쟁을 해주면요, 굉장히 좋아해요. 반면 길거리를 지나다 그들에게 붙잡혀 말하는 사람들은 갑자기 당황스럽게 그들이 훅 치고 들어온 것이라 대답을 잘 못할 수가 있어요. 물어보는 것들에 대해. 어, 이미 알고 있는 것들이라고 해도 갑자기 물어보면 대답을 못할 수도 있고, 또 평소에 잘 생각하지 않았던 것들을 누가 물어보면 대답을 잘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길거리에서 이들과 말을 섞게 되면요, 말릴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그들이 물어보고 공격하는 것들에 대답을 잘 못할 가능성이 높고, 또 잘못하면 그들의 잘못된 논리에 내가 말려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에 그런 사람들이 붙잡으면 그냥 무시하고 넘어가는 게 가장 속 편하고 좋아요. 이게 가장 좋은 대응 방법입니다. 그냥 무시하고 상대하지 마세요. 그런데 그냥 이렇게 피하기만 하면 뭔가 조금 부족해요. 행동적으로는 맞는데 뭔가가 조금 부족합니다. 뭐가 부족하냐? 그들이 뭐가 잘못되었는지, 어떻게 사기를 치고 있는지 제대로 몰라요. 그냥 어, 이단인가 보다 하고 피하는 거죠. 어, 이것도 물론 괜찮아요. 모르고 그냥 피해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아무것도 모르고 피하는 것보다는 그들이 어떤 걸 가지고 우리 기독교를 공격하는지, 또 어떻게 사기를 치는지 알아두면 더 좋겠죠. 그리고 그들이 뭐가 잘못되었는지 확실하게 알면 더 좋고요. 그래서 제가 그들이 성경 해석을 어떤 식으로 말도 안 되게 하는지도, 또 뭐가 잘못되었는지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뭐가 잘못되었냐면 그들은 개역 한글판 성경만을 고집합니다. 그들은 아주 오래전에 번역된 개역 한글판 성경만 봅니다. 왜 그러냐면 개역 한글판 성경으로만 자기들의 논리를 꽤 맞추었기 때문이에요. 개역 한글판은 옛날 성경이라 번역적으로 미흡한 점이 많습니다. 시대가 점점 좋아질수록, 기술이 발전할수록 번역도 더 많이 발전하게 돼요. 그래서 점점 더 정확하게 번역할 수 있게 됩니다. 요즘 번역된 성경들은 그렇기에 옛날에 번역된 성경들보다, 개역 한글판 성경보다 훨씬 더 번역적으로 정확해요.
그래서 예전에는 우리 교회들이 개역 한글판 성경을 썼지만 요즘에는 보다 더 정확한 개역 개정판 성경을 쓰고, 그리고 필요에 따라서 또 다른 정확한 번역본도요, 성경을 해석할 때 이용합니다. 하지만 그 이단은 다른 성경을 못 써요. 다른 성경을 같이 못 봅니다. 왜냐하면 개역 한글판 성경에 나오는 단어들로 이미 맞춰놓은 자기들의 논리가 있는데 다른 번역을 받아들이게 되면, 어, 그렇게 되면 자기들이 짜놓은 논리가 틀리게 되고 달라져 버리게 되니까 개역 한글판 성경 말고 다른 성경들은, 다른 정확한 번역본들을 받아들일 수가 없는 거예요. 이 말은 그들의 성경 해석 방식이 왜곡되어 있다는 걸 알려줍니다. 우리가 성경을 해석할 땐 성경을 내 생각과 내 논리에 맞추는 게 아니라 내 생각과 내 논리를 성경에 맞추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에 나를 맞추고 나를 변화시켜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 더 정확한 번역을 찾고 알게 된다고 해서 문제가 될 게 전혀 없습니다. 오히려 성경을 더 정확히 알게 되어 좋아요. 그런데 그 이단은 자기들이 만들어 놓은 논리에 성경을 맞추려고 하니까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오히려 다른 번역들이, 더 정확한 번역들이 자기들이 활동을 하는데 방해가 되는 거죠. 그래서 아무리 더 정확한 번역이 있다고 해도 개역 한글 성경만을 고집하는 겁니다. 그들이 원하는 것은 하나님 말씀에 대한 정확한 해석이 아니라 오로지 자기들의 논리에 맞추어 사람들을 미혹하는 것에 있기 때문에 보다 더 정확히 번역된 성경이 아니라 개역 한글판 성경만 이용하여 왜곡된 성경 해석을 합니다. 그 다음 두 번째, 그 이단은 말씀을 왜곡해서 제 멋대로 해석한 다음 유월절을 지켜야 한다고 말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다음 영상에서 설명해 드릴게요.